시금치 피자를 만들 거야. 최화정 피자. 제가 준비물을 다 적어왔어. 국수, 간장국수 해야 돼가지고 고추도 사야 되고, 양파 하나랑, 아, 시금치.
아,
시금치 있겠지? Spinach. Baby spinach밖에 없네. 왜 다 baby spinach?
베이비는 안 돼?
안 될 건 없는데, 아, baby가 더 낫겠다. Baby 시금치. 뭘로 하고 싶어?
토마토?
어, 방울토마토. 이거 하는 거 이런 거 좋아 보이는 걸로 할까?
응.
방초.
또 뭐 들어가?
그리고 마늘, 아, 양파 필요한데,
양파?
이거 그냥 하나 하면 될 거야. 양파가 사실 중요한 재료는 아닌데, 이건 오이에 무슨 소스.
드레싱이구나.
좀 맛은 있는데 하고 싶진 않다. 그리고 베이컨이 필요한데 우리 평소에 먹던 거 말고 좀 굵은 게 필요해. 약간 이런 삼겹살 같은 게.
이런 거 파네.
어, 거의 삼겹살 같네. 아, 또띠아. Plain으로 가야겠지. 그 다음에 요거트 하나 필요하고. Plain 요거트 하나. 아, 그리고 올리고당이 필요한데, 올리고당은 넣지 말까? 안 넣어도 맛있을 것 같긴 해.
알룰로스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사야 될 거는 다 샀어.
물 사서 갈까?
아, 그리고 통파마산 치즈가 필요한데, 근데 그건 갈아 넣어야 되는데 우리 가는 게 없잖아.
파마산 치즈? 근데 간채로 파는 게 있긴 할 거야.
마지막에 뿌리는 건데
응. 파마산 치즈 있으면은 자주 쓸 테니까.
갈린 거는 없는 거 같아.
있어도 여긴 안 팔지. 가루 파는 데서 팔지.
없는 상태로 할까 아니? 올리고당 정도 해가지고. 시금치 피자 먹은 지 오래됐지.
5년 넘은 거 아니야?
<laughs> 5년 넘었어.
아닌가?
손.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일단은 베이컨부터. 이거 베이컨 되게 좋아 보인다. 마요네즈와 요거트 1대2. 자, 어때?
오, 아, 귀여워. 1인용 피자네.
이거 또띠아가 작아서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아. 여기서 잘라서 먹어도 되는데, 이렇게.
입니다. 그냥 입 이렇게 잡아서 맛있다.
응? 맛있어?
응.
그래? 근데 막 그 정도로 맛있지 않나 보네.
좀 더 먹어봐야 될 것 같아. 나 끝부분밖에 못 먹어.
그래. 어.
토마토랑 베이컨을 먹어야 되는데 얘네가 남으려면 한참 먹었네.
음.
음, 이 소스 뭐야?
요거트랑 마요네즈.
너무 맛있어. 요거트랑 마요네즈 넣었는데 이 맛이나?
하나 더 만들 수 있어.
너무 맛있다. 아직 베이컨은 안 먹었어. 음, 음.
맛있지?
베이컨 너무 있는 부분 진짜 맛있다.
음. 음.
어, 좋은데?
음.
근데 마요네즈가 들어가는데 살이 안 찐다는 게 너무 웃기다. 잘 찔 듯.
얼마 안 들어가가지고
근데 이 또띠아는 구운 거야?
오븐에 있는데 좀 더 해야 될 것 같지?
맛있는데?
괜찮아?
응.
그냥 이렇게 먹으면 되겠다.
약간 랩처럼. 한 개.
Getting to have different facial hair for every role.
이거는 썰어 먹어보자. 됐어.
응. 오늘 요거트 하나를 다 쓰는 거야?
너무 많이 넣었어. 하나 다 쓸 것까지는 아니었는데.
음, 되게 맛있다. 일단 이 채소에 또띠아가 맛있잖아. 이거 또띠아 사서 먹어야겠다.
이게 맛있는데 베이컨이랑 마요네즈 많이 넣으면 느끼할 것 같아.
되게 맛있는데.
<clears throat> 올리브오일도 있고 이러니까 베이컨을 많이 넣는 건 좋지 않을 것 같아.
아,
왜 그래? 괜찮아? 괜찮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살에 들렸어? 아이고. 괜찮아? <laughs> 이제 괜찮아졌어? 괜찮아졌나 봐. <laughs> 이제 간장국수 먹을까? 알았어. 오늘 <clears throat> 최화정 여름국수를 해드리려고 식자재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지하철 타고 좀 가면 아시안마켓이 있거든요. 거기서 필요한 것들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멜든이라는 동네인데요. 중국인도 많이 살고 한국 분들도 좀 있고 뭐 그런 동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근처에 아시안마켓이 있다 그래서 거기 가면 왠지 그 쯔유간장이랑 소면도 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동네 아주 평화롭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혼자 처음 와보는 동네에 와보니까 너무 좋네요. 물론 뭐 아내와 보내는 시간도 너무 좋지만 토로랑 보내는 시간도 좋지만 어차피 혼자 사는 인생. 네, 제가 가려는 데가 저기입니다. 슈퍼 88 마켓. 여기 있으려나? 일단 신라면이 있는데, 와, 근데 까르보 불닭만 없네.
<laughs> 아, 여기 소면 있다. 아, 꽤 비싸네. 메밀도 있고. 이게 제일 싼데 전혀 먹고 싶지 않게 생긴 토모시라가 소면인데 왜 한글로 써있지? 이제 쯔유 간장을 사야 되는데요. 뭔지 모르겠네. <laughs> 뭐가 쯔유 간장인지 모르겠네. 찾았다. 기꼬만 무려 소면 쯔유 찾았다. 자, 쯔유 간장이랑 소면이랑 짜파게티 하나 담았습니다. <laughs> 아, 라면을 좀 샀는데 라면이 5개 거의 10,000원꼴이네요. 아, 이러니 삼양식품이 상한가알 같이. 동네 구경을 더 하고 싶은데 지금 화장실이 너무 급합니다.
이걸 신제품이 많이 나온 거구나.
<laughs> 이 간장이 그냥 맛있네.
아, 오빠가 산 간장? 어디서 샀지?
그거 중국마트.
아, 그때 샀는데 아직 안 산 거구나.
<clears throat> 그냥 이거 자체가 엄청 맛있어. 근데 국수는 그래도 꽤 먹을 수 있지. 그걸 못 먹어? 안 돼. 면발 떨어진 거 먹지 마. 설마 이 면발도 꼬들꼬들 해야 되나? 알았어.
이게 뭐야?
응? 왜?
이게 뭐야?
이걸 건져서 여기 찍어서 먹는 거야.
아, 대체 이게 뭐지?
역대 최악의 반응이었어. 건져서 이렇게 담가서 먹는 거야.
모밀같이?
응.
먹겠습니다. 와, 신기하다.
그래 내가 최대한 꼬들하게 했어.
음, 음,
맛있지? 장난 아니지?
맛있어.
장난 아니지?
나 장난 아닌 정도는 아닌데?
물론 나도 안 먹어봤지만.
고추 넣어서 그런지 되게 맛있다, 그래.
응. 간장 더 필요하면 말하고.
맛있다.
우리 청양고추가 아니라서 좀 아쉽긴 한데 되게 상쾌하지?
음, 음, 되게 매운데 맛있어. 고추가 핵심이네. 좋은데?
괜찮지?
응. 뭐 단백질 부족하면 계란 정도 같이 먹어 먹으면 딱이겠네.
이거 자체가 엄청 맛있어. 기코만 간장이라고.
기코만 간장 엄청 맛있어.
이거 이름 자체가 소멘 쯔유 기코만이야.
음,
입가심으로 먹기 좋네.
음.
이게 면이 금방 없어지네. 유통기한이 별로 안 길어서 금방 또 먹어야 돼.
언제까지야? 이것, 이 간장국수도 최화정 국수야?
어.
공통점이 되게 가벼워.
가볍고 평소에 먹던 게 아니라서 재료를 다 새로 사야 되고 되게 번거롭고 그래도 깔끔하네.
기름기가.
맛있고.
최화정이 좀 음식이 고급지네. 재료가 하나하나 다 필요하잖아.
딱 자기가 좋아할 만한 그런 것만 먹더라고.
깔끔하네. 어떤 것 같기도.
하나하나 하는 건 그렇게 빡세지 않은데 둘 다 하려니까 좀 뭐가 많네. <laughs>
아.
둘이 둘을 뭐해?